조선 스파이더맨입니다. 오늘은 현장이 아닌 집에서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외벽 방수나 발수 시공을 하면서 여러 번에 걸쳐서 제품을 좀 바꿔서 사용을 했습니다. 고든 방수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으로 제가 살고 있는 집의 옥상도 방수를 했고 외벽 쪽에도 방수를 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지나고 또 일 년을 지켜보고 이 제품이 어떤 변수가 있지 않을까, 또 변화가 있지 않을까 하는 의무심을 갖고 방수 효과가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일 년을 지켜보고 관찰했습니다. 고든 방수 회사 제품을 가지고 나와서 제가 외벽 쪽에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의 영상으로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앞전 현장에서 쓰고 남은 빈통을 제가 들고 와서 집에 지금 보관 중인데 유리막 방수제입니다. 일반 수성이 아니고 유성 제품입니다. 빈통에 보면은 유리막 방수제라고 적혀있고 또 특허, 특허 번호까지, 특허청까지 이렇게 레벨이 붙어져 있습니다. 처음에 올 때는 유성이다 보니 제품이 날아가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염려 때문에 밴딩 처리까지 해서 제품을 보내줍니다. 앞전 현장에서 사용하고 남은 빈통인데 바닥에 제품이 조금 남아 있었는데 응고가 되었습니다. 단단하게 유리막 성분으로 변해버렸는데 외벽 마감재에 따라서 조금 틀리겠지만은 침투성 방수제이기 때문에 물기를 많이 빨아먹는 적벽돌이라든지 외벽, 석재, 부석거리는 돌들 시공하면은 돌도 단단해지고 또 결로, 습기 차단도 되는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시공을 해봤을 때 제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고 빗물 누수 잡는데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붓으로 시공하는 이유는 일반 붓이 아닙니다. 깃털도 엄청 많고 또 일반 붓보다 두껍하고 붓으로 제품을 묻혀보면 붓에 제품이 많이 묻기 때문에 외벽 쪽에 먹히는 양이라든지 시공되는 양이 조금 많습니다.
에어리스 시공은 입자가 얇게 나오지만 또 붓으로 시공하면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현장에 따라서, 여건에 따라서 붓으로 시공할 때도 있고 분무기로 또 시공할 때도 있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영상을 또 찍게 되었는데 궁금증이 조금 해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외벽 방수, 외벽 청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일오칠칠에 칠공칠사로 문의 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